냉수 먹고 속 차리라. 어, 내가 냉수 먹고 속 차린 사람 일 호 맞죠? 네? 아이고, 내가 생각해도 참 남을 우리가 의심하고 남을 남에게 욕 먹을 만한 행동을 하면은 호르몬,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하고 특별한 연관이 없습니다. 어떤 호르몬이 나오죠? 암 호르몬. 암을 만들어내는 노르아드레날린, 아세틸콜린이나 글루코코르티코이드나 내가 해줬죠? 예, 아드레날린이나 노르아드레날린 이런 거 나온다고 그랬죠? 이 호르몬이 쫙 다 나와버려. 나오면 어떻게 돼? 천하 없는 축복을 받고 뭐 해서도 몸에 에너지 다 나가버려. 면역 제로가 돼. 그럼 면역이 그렇게 없어져 버리는데 그거 하면 되겠어요? 그러면 안 나가는 사람은 대천사만 괜찮아. 대천사 있죠? 대천사는 큰 영향이 없어. 잠깐 나가도 대천사는 바로 복권이 돼버려. 알겠죠? 일반 천사는 안 돼? 그래 안 그래? 그러니 이게 되겠습니까? 에? 남성 여성 호르몬은 떨어지고 이런 게 관계없어요. 그냥 나쁜 호르몬이 나오면 저 좋은 호르몬이 어떻게 돼? 숨어버려. 알겠죠? 그 몸을 지배해버려. 아들이 죽었다 소리 듣는 순간에 아버지가 어머니가 아이고 목이야 이러고 뒤로 빵 자빠져버려. 왜 그럴까? 피가 순식간에 굳어버려. 근데 실제는 다른 말로 바꾸면 피가 적상 상태가 되는 거야. 끈적끈적하게 돼버리는 거야. 의사들이 하는 말로 하면은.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이야기했죠. 십 단계. 우리 세포의 십 단계. 에? 머리털의 어머니는 살이고, 살의 어머니는 머리털의 어머니는 피부고, 피부의 어머니는 살이고, 살의 어머니는 뼈고, 뼈의 어머니는 피야. 피의 어머니가 뭐라고 그랬어요? 마음이잖아. 마음이 충격을 받은 거야. 맞아, 맞아. 그 피의 어머니, 마음의 어머니는 정신이고, 정신 어머니 영혼이고, 영혼의 어머니는 빛이고, 빛의 어머니는 소리야. 소리. 그 소리가 뭐였어? 아들이 죽었다. 이 소리가 들어온 거야. 빛이 돌아서면 괜찮아. 소리가 돌아버렸어. 소리가 딱 돌으면은 이 빛은 상상도 할 수 없는 힘을 가지고 있는 게 소리야. 그러니까 우리 성경에도 보면 태초에 말씀이 있었다고 그러잖아. 그 다음에 빛이 있어라. 이렇게 내려가지. 말씀이 빛이 있으라 하는 거지. 어둠이 있으라 하는 거지. 빛이 말씀이 있으라 이런 거 존재하지가 않아요. 맞아, 맞아. 말에 먼저 권능이 있는 거야. 말이 우주는 공해져라. 우주가 만들어져라. 이런 만들어지는 거야. 신의 뜻이란 말이야. 응? 그러니까 말이 우주를 만들지 빛이 말을 만드나?
아니야. 그러니까 이 십 단계에서 우리가 딱 중간에 한번 생각해봐. 그냥 이상한 말을 딱 듣는 순간에 호르몬이 아드레날린부터 노르아드레날린부터 아세틸콜린부터 글루코코르티코이드부터 막, 어? 무슨 코르티코스테롤, 코르티코스트레스, 코르티코, 어? 코티졸, 세상에 나쁜 호르몬이야. 호르몬은 다 나와가지고 그냥 인체를, 맥을, 면역을 탁 죽여버려. 이게 천벌이야. 누굴 욕할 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잊지 말아야 돼요. 내 말을 예사로 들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여러분들은 이 예사로 이런 걸 하는데 유언비어 거짓말이라는 뜻이야. 유언비어 가짜라는 뜻이야. 이게 뭐예요? 말이 말 밑에 아닌 것 밑에 벌레가 있어 없어? 벌레 충자가 있어 없어? 이게 유언비어 할 때 비자야. 아닌 것만 아니야. 그 아닌 거에다가 호르몬이 썩는다는 소리야. 이 벌레 충자가. 일반 아닌 거는 말이야, 그냥 아닐 비자는 괜찮아. 맞아 맞아. 이런 거는 괜찮아 그냥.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런 거는 괜찮은데 아닐 비자가 괜찮은데 요 아닐 비자 밑에 벌레 충자가 붙은 거는 유언비어 할 때 비자야. 맞아 맞아. 이런 비자는 그냥 어떤 데 주로 쓰냐? 어, 뭐, 뭐, 이거 뭐, 이런 거, 비속어. 말도 안 되는 말, 비, 이런 나쁜 말이라는 소리야. 여기는 비속어 할 때는 이게 들어가나? 아, 벌레 충자가 안 들어가요. 이거 그냥 말이 좀 안 되는 소리다. 이런 말이야. 말이 앞뒤가 좀 안 맞은 정도다. 근데 이거는 계획적으로 자기한테 별로 해당도 없는데 유언비어를 만들어내는 거야. 유언비어를. 가짜 말을. 그래서 내가 유언비어, 이, 이 비자가 이 비자가 아니라 이 말이야. 벌레가 썩어 문드러진 거. 이게 우리의 호르몬 아드레날린 암이 걸린다는 소리야. 알겠죠? 어, 암자가 마찬가지잖아. 암이라는 것도 이, 이 벌레가 먹은 아닌 거는 괜찮은데 벌레가 먹은 아닌 거는 우리의 호르몬을 썩게 하고 암이 걸리게 되는 거야. 그래 주둥아리 한번 잘못 올리면 이거 어떻게 돼? 그죠? 네. 말이 아니고 주둥아리야. 그때는 동물들의 주둥아리. 인간의 입은 그런 말이 나올 수가 없어. 맞아 맞아. 그래서 유언비어를 우리가 해서는 안 된다. 어? 비속어를 쓸 수 있어. 뭐 무슨 와이당 같은 거 그런 걸 할 수가 있다니까 사람이 웃으면서. 그러나 유언비어는 함부로 붙들면 안 돼. 아니 어떤 목사가 어떤 목 어떤 목사가 어디 가서 조금 손님을 호텔 커피숍에 만났는데 그걸 누가 신도한테 얘기했더니 그 교회에 무슨 소문이 퍼졌냐. 손, 손, 목사님이 어떤 여자하고 호텔에서 나오는 걸 복도에서 봤다. 이렇게, 이렇게 확대가 돼버려. 호텔 로비에서 봤다는 말이 맞아, 맞아. 아니, 신도가 경영하는 호텔이야. 어, 근데 호텔에서 좀 보자고 해서 목사님이 가서 봤다며요. 축복해주고. 어, 근데 제삼의 신도는 저게 뭐 자기 신도 호텔인지 모르잖아. 목사님이 호텔에서 어떤 여자, 미모의 여자와 방에서 나온, 야, 이게 살이 붙어가지고 유언비어 돼, 안 돼? 그리고 그 사람 인생이 망쳐버렸어. 그 유언비어 때문에 망한 거예요. 잘 나가던 목사도 한 방에 그냥 유언비어에 살이 붙어버려, 유언비어가. 어? 커피 마셨다가 호텔 방으로 둔갑하고. <laughs> 이제 이해가죠? 그러니까 우리 남 누명 씌우면 안 되겠죠? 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유언비어 하면 안 되겠다. 알겠죠? 음.